자, 두 번째 주제는 미용을 포기하고 싶다라는 게시글이 올라왔어요. 오직하면 미용이 포기하고 싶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도 미용을 포기하고 싶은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한 번. 왜? 슬럼프가 왔을 때 너무 힘들어서 미용을 좀 포기하고 싶었거든요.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도 혹시 미용을 포기하고 싶었던 적이 있나 모르겠네요. 아니면 그냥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일에 대해서 힘드셨던 일이 있는지 궁금한데, 이분 보면은 이유는 이렇게 돼 있어요. 오늘 제가 잘라주는 손님이 저한테 휴무를 물어보더래요. 언제 쉬냐고. 머리를 마음에 안 들어 했어요. 딱 봐도 자기를 피해서 오려고 물어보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자괴감 때문에 미치겠다고 했네요. 이런 경우가 있네요. 그쵸. 그러니까 휴무가 다 다르니까 자기 쉬는 날 다른 사람들에게 받으려고 언제 쉬냐고 물어봤을 수 있다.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참 힘들게요. 이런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들긴 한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뭐 머리도 태워 먹어봤고 뭐 솔직히 말해서 귀도 잘라봤는데 뭐 엄청 그러한 과정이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그러한 과정을 겪었다면 좀 빨리 깨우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마인드가 가장 중요하죠. 사실 그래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슬럼프라는 건데요. 제가 이제 어느 책자에 보니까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슬럼프를 겪을 때 그때가 언제냐면 항상 똑같은 일상에 똑같이 반복적인 생활 패턴 시술들을 했을 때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똑같은 파마 와인딩, 똑같은 커트 기법, 뭐 똑같은 스타일 상담을 해준다면 그 사람은 곧 고객은 매일 바뀔지라도 슬럼프를 겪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슬럼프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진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때려치고 싶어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과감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늘 변화해야 되는데 어떻게 변화해야 되냐 모르시잖아요. 방법을. 변화해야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주변에 있는 미용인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연구를 하라는 거죠. 가깝게는 네이버 블로그라던가 카페, 그리고 다른 미용 살롱, 헤어 프랜차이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그들은 어떤 약을 쓰고 있고 어떤 인테리어, 어떤 디자이너들, 어떤 환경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지 벤치마킹도 가보시고 뭔가 자기를 지치고 힘들게 해야 되는데 너무 현재에 지금 안주하고 있지 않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곧다구로밖에 미용을 못하는 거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러한 슬럼프를 근데 한번 딱 겪고 나잖아요. 그리고 본인의 습성이 바뀐다, 습관이 바뀌면 저는 더 힘차게 도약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침에 일어난 새가 피곤합니다. 네. 그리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피할 수 있으면 피하라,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극단적인 생각들을 가지지 마시고 여러분이 해낼 수 있다. 미용을 선택하기 전까지 얼마나 힘들었을 것이며 하는 과정도 얼마나 힘들었을 것, 저도 같이 공감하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이 올라왔을 때 좀 더 보듬어 주기보다는 지금 여기서 이런 마음을 갖기보다는 나중에 더 힘들어져요. 사실 선배님들 얘기 들어보시면 미용하면 할수록 힘들다고 하는데 아직 저도 가는 중이니까 그 힘들 때마다 자기를 잡아줄 수 있는 멘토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런 멘토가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미용을 포기하고 싶을 때는 재민원장과 함께 했으면 좋겠고, 또 미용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다면 당신이 지금 너무 똑같은 환경에 똑같은 그런 패턴에 있지 않았나라는 걸 한번 자문해 보시고, 거기에 대한 해결책으로는 슬럼프를 겪는 건 누구나 겪어요. 한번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어떻게 겪었는지. 근데 그 중에서 어이없는 대답들 많잖아요. <laughs> 그런 대답들은 다 삭제하시고 본인이 지금 해결할 수 있는 가장 구체적이고 명확한 너를 알아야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너 자신이 지금 너무 나태해져 있는 거예요. 그런 걸 좀 케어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 가지에 관련된 것들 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두 가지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음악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차태현이 부릅니다. 2차선 다리. 2차선 다리 위에 마지막 이별을 스치는 바람에도 마음이 아파와 왜 잡지도 못하고 서서 눈물만 흘리고 있어. 거닐던 발걸음을 멈추고 멍하니
흐르는 저 강물을 보아도
아무 말 없이 흘러만 가고 나만 홀로 서 있네. 건널 수 없을 거라 생각만 하고 있어. 무거운 발걸음 저 다리를 건너서서
몇 번을
돌아보고 바라보며 찾지도 못하는 바보 같은 나.
그대를 2차선 다리 위 끝에 서로를 불러보지만 너무도 멀리 떨어져서 안 들리네. 차라리 무너져버려 다시는 건널 수 없게 가슴이 아파 이루어질 수 없는 우리의 사랑.
헤어왕 재민원장의 함께헤어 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